인사를 또 해야 돼.
아니.
<laughs> 내용에 이어서 미용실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는데, 오늘 내용은 만약에 그럼 미용실에서 어 뭐 내부에서 블로그 운영하고 선생님도 인스타나 뭐 이런 거 한다, 체험단도 한다, 근데 좀 대행사에 맡겨서 좀 비용을 좀 쓰고 싶다라고 만약에 했을 때, 초반에 이제 마케팅이 너무 안 돼 있으니까 대행사를 좀 맡겨서 비용을 쓰겠어요.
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용실에서는?
일단 여러 대행사에다가 견적 문의를 해봐야겠죠.
음. 한 적어도 한 세 군데, 한 많게는 뭐 한 다섯 군데 정도 견적을 좀 받아보는 거야. 우리 미용실이 이 지역에 있는 우리 미용실은 어떤 마케팅을 좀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죠.
받아보고 어떤 마케팅
그래서 그 견적 내용을 비교해보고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진행을 하는 쪽으로.
해보죠.
그, 그치.
가격 비교를 또 해보고 괜찮은 쪽으로 내가 지불할 수 있는 비용인 대로 골라서 좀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 대행사를 고를 때는 꼭 포트폴리오를 봐야 된다는 게 이제 또 포인트죠.
맞아요.
그쵸?
맞아요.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업체를 현재 뭘 진행하고 있는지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 꼭 좀 보여주세요 해서 좀 받아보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이제 대행사를 만약에 진행을 하시려면 블로그 운영을 좀, 그쵸.
대부분 많이 하라고 추천하죠. 네.
그래서 블로그 운영을 처음 해서 아, 너무 할 줄 모르겠다 그러면 맡기시라고 해요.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그쵸?
음.
맡겨서 처음에 한 삼 개월 정도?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 맡겨서 대행사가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운영하는 걸 보고, 아 그렇지, 안정적으로 좀 자리 잡히고 그러면은 아 우리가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이제 그때 좀 그걸 이어서, 그쵸?
네. 블로그도 자리 잡히게. 네.
가지고 와서 이어서 운영하는 방법, 좋은 방법이죠. 그 다음 바로 홍보 효과가 나는 또
는 거는 블로그는 바로 홍보 효과 안 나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바로 홍보 효과가 날 수 있게끔 대행사를 써서 마케팅을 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죠?
보통 이제 빠르게 효과를 보려면 뭐 블로그 운영하고 같이 해서 연관 검색어 노출이라든지 또는 뭐 모바일에서 많이 보니까 모바일에서 상위 노출이 되게 하는 이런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하시면 아무래도 초반에 홍보 효과가 더 크게 날 수 있습니다.
음, 연관 검색어 좋아요.
블로그는 어, 키워서 키워드 노출하기까지가 보통 한 이, 삼 개월 걸리잖아요.
최소, 음, 적어도.
그 사이까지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 없으니까 연관 검색어.
음, 음. 그러니까 빨리 홍보 효과가 나는 거라면 쉽게 생각하면 요즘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는 모바일 검색 사용자들이 많으니까 스마트폰에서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뭐 역삼동에 미용실이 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역삼동 미용실 검색했을 때 첫 번째에 보이는 이 공간에 우리 미용실에 대한 홍보글이 있어야, 있으면, 우리 미용실에 대한 무언가가 있으면 효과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단어 검색을 해보면 가장 첫 번째 영역에 있는 게 연관 검색어죠. 그래서 뭐 역삼동 미용실 또는 뭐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진행했던 곳이 서울대 입구 미용실이었어요. 그래서 서울대 입구 미용실 검색했을 때 연관 검색어 영역에 우리 미용실 이름이 나오게끔 올려놓는 작업이에요. 이거는 네이버에 돈 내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쵸?
맞아요.
대행사들이 작업을 하는 거죠. 이제
사실은 이제 원래, 원래 정석으로 어떻게 노출되는지를 알려주시면, 뭐 예를 들어서 강남역 미용실 검색했던 사람이 뭐 손정화 헤어샵 이거를 반복적으로 많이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게 연관 검색어 영역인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음, 그쵸.
근데 그거를 이제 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써서 음, 검색을 의도적으로 많이 해서 우리 이름이, 우리 브랜드명이 연관 검색어 영역에 노출이 되게끔 작업을 하는 거죠.
저희는 하지 않죠.
그다음에 그다음 또 요즘 실제로 대행사에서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모바일에서 검색을 하면 예를 들면 뭐 서울대 입구 미용실 검색하면 첫 번째 보이는 페이지 안에 보면 view라고 해서 글이 다섯 개나 또는 여섯 개가 나오잖아요. 뭐 키워드에 따라서 더 나오기도 하지만 서울대 입구 미용실 같은 경우는 검색해보면 view라고 해서 그 밑에 글이 여섯 개가 나와요. 그게 뭐 블로그, 카페, 지식인이 나오는 영역이죠. View. 근데 view 안에 노출이 되면 홍보 효과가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대행사에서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view 영역에 컨텐츠를 올려드리겠다. 그리고 한 달 동안 view 영역에 그 컨텐츠가 계속 있을 수 있게끔, 만약에 떨어지면 또 올려서 거기다 또 자리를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view 영역 해당 업체 홍보 컨텐츠 올라가는 걸 한 달 동안 보장을 해주는 거죠. 한 이십오 일 보장으로 대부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의 상품도 있어요. 이런 거는 할 수 있으면 저는 하라고 추천을 하는데
음, 맞아. 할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블로그 열심히 키우면 실제로 올라가죠.
올라가 언젠가는.
근데 초반에 올라가기 힘드니까 대행사에서 이걸 해드립니다 하는 대행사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필요하면 좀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블로그를 열심히 하면 나중에 모바일 영역 상위 노출도 가능합니다.
음. 음. 음, 이걸 하는 업체도 있는 업체도 있고 못하는 업체도 있고 잘하는 업체가 있고 못하는 업체가 있고 금액이 천차만별이어서 좀 대행사들을 좀 알아보면 아, 이런 상품도 있구나 알고 활용하시기를 바랄게요.